캔디크러쉬 소다 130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
Honey. Juicy. Juicy. So delicious.
좌우측에 있는 곰돌이는 그냥 두고 일단은 저는 중앙 쪽 위주로 공략을 하도록 할게요.
Tasty.
중앙 쪽으로 내려가다 보면 좌우측 곰돌이는 알아서 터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별로 신경 쓰지 않으시면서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.
Divine.
중앙에 곰돌이가 보이기 시작했죠.
Juicy.
일단 위쪽 스테이지에 8마리는 다 구해줬는데요. 이제 아래쪽에 12마리나 있어요. 게다가 엄청 어려운 부분에 많이 있어서 쉬운 건 아닙니다. 알아서 터져주는 게 최대한 많이 있어야 돼요. 특히 지금처럼 이런 거 같은 게 막 알아서 막 나와줘야지 조금 가능성이 있고, 만들어 나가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
Juicy.
색칠사탕 콤보를 하나 정도는 만들어줘야 조금 가능성이 있었던 것 같긴 하거든요. 왜냐면 그만큼 큰 매칭이 너무너무 필요해요, 이번 스테이지는.
Divine. Tasty.
큰 매칭이 적으면 저기 있는 꿀을 다 부셔주기에는 움직임이 너무 부족해요. 진짜 너무너무 부족해서.
Divine.
이렇게 지금 이렇게까지 막 터졌는데도
Divine.
아직도 곰돌이가 3마리나 남았잖아요. 그게 진짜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지금처럼 특수 캔디가 계속해서 터지거나 아니면 색칠사탕 콤보를 한 번 정도 하게 되면 그 다음엔 조금 미러볼이 계속 만들어지거나 해서 조금 잘 풀리는 건 있는 것 같은데, 만약에 이제 색칠사탕도 안 만들어지고 미러볼도 없으면 한 겹씩 한 겹씩 벗겨내다가 그냥 한 중간쯤에 와서 죽는 경우가 거의 태반인 것 같아요. 지금처럼 깨는 게 제일 무난한 공략 방법인 것 같은데, 이런 스테이지를 만나는 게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긴 합니다.
Divine.
여튼 수고하셨습니다.